안녕하세요. 배우 신고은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고 어르신분들도 많이 나오셨는데 오랜만에 봉사를 나왔거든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저까지 굉장히 좋아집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윤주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봉사 참여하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멀리 인천까지 와서 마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시간도 짧았지만 날씨도 화창하고 너무 좋았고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즐겁게 행복하게 잘 노시는 거 보니까 저도 행복합니다. 네, 조회대 마술은 저는 오늘 처음으로 칼 찌르기를 해봤는데, 무척 스릴이 있어요. 해보니까. 그리고 하시는 분은 더 끝나면서 마음이 많이 떨렸다고 하더라고요. 왜? 칼이 어디로 찌를지 모르니까. 처음 하는 저도 많이 설레이면서 첫 마술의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네, 하나씩만 가져가시면 돼요.
삶의 향상을 위해서 외교도 이재명, 경제도
한 친구 오셨어요? 저도 다른 명상 또 프로그램 여성 경쟁연합회 회장. 그러니까 이 행사를 총주관하신 분. 어? 자, 오케이. 자, 좋아. 자.
안녕하세요. 연일 너무 멋지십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훌륭한 이런 행사에 견성 21 회원들 모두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큰 스님 법을 따르며 그 법에 의해서 인생을 살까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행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즐겁고 즐겁게 잘 시간 잘 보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고맙게 잘 먹었습니다. 노인들을 대접하시느라고 우리 청년분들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됐지요?
네, 이영훈 구청장님이십니다. 미추홀구 의회에 저희 전경애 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
<laughs> 예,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오셨는데요. 우리 또 이렇게 어르신 잔치를 준비해 주신 우리 온세상 나눔재단 우리 석종현 이사장님을 비롯한 우리 직원 여러분들, 또 우리 봉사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즐거우신가요?
전경애입니다. 오늘 그 연예인 봉사단하고 오늘 온 세상 나눔에서 어르신들 모시고 지금 즐거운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요. 여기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바깥에서 행사하고 다니시기는 좋은 날씨인데 이렇게 앉아 계시긴 조금 뜨거우시죠? 이런 날 인사말을 길게 하면 욕먹을 것 같아. <laughs>
훌륭한 행사로 이끌어 주신 데 대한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5년 5월 17일 사단법인 온세상 나눔재단 이사장 석종현.
네.
자, 2025 오케이좋아 연예인 봉사단과 함께하는 어버이날 기념 따뜻한 온 세상 어르신 잔치 그 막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현영
네. 배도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함께할 아테포 하모니는 발달장애 청소년으로 구성된 음악단으로 본래 빠르기로라는 뜻처럼 각자의 리듬과 속도에 맞춰 음악을 통해 세상과 따뜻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악기 체험을 계기로 1월부터 바이올린과 첼로를 배우기 시작하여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오늘 뜻깊은 공연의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무대에 오르게 됐습니다.
자, 오늘 연주할 곡은 베토벤 교향곡 9번의 마지막 악장 환희의 송가입니다. 청력을 잃은 베토벤이 침묵 속에서도 희망과 기쁨을 노래하며 완성한 이 곡을 우리 아이들만의 진심으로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한번 보시죠.
아직은 시작 단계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환희의 송가에서 받은 영감을 담아 이번 곡은 합창과 악기를 나누어 특별한 형태로 준비했습니다. 이 무대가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밝히는 작은 불빛이 되길 바라며 이제 아템포 하모니 친구들의 빛나는 음악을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아, 잘했어요.
예, 아주 열심히 밝은 표정으로 인사하고 있어요.
오늘 기분 어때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큰 박수 좀 부탁드려요.
<laughs> 자, 이렇게까지 하는데 여러분 박수 안 치시겠습니까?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요.
네, 우리 수미정사 밝은 소리 합창단의 가요 메들리 합창이 있겠습니다.
지금 예, 아주 올라오고 계세요.
우리
끝나신 거예요?
예, 자,
차렷경례?
네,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케이 연예인 봉사단이라고 연예인들이 모여서 지역마다 찾아다니면서 어르신들, 아이들 다 봉사하는 저희 단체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 오늘도 그대의 시선을 뗄 수가 없어. 그대의 짜릿한 눈빛이 내 마음 온통 가득해요. 나 오늘도 그대의 향기가 너무 그리워요. 그대의 사랑의 향기가 내 마음 온통 가득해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같은 너, 사랑의 향기에 취해버린 달콤한 너의 향기, 사랑의 향수병을 만들어줘요. 나는 간직할 거야. 사랑의 향수병을 만들어줘요. 영원한 나의 향수병. 사랑의 향기에 녹아버린 달콤한 아이스크림 같은 너, 사랑의 향기에 취해버린 달콤한 너의 향기, 사랑의 향수병을 만들어줘요. 나는 간직할 거야. 사랑의 향수병을 만들어줘요. 영원한 나의 향수병. 세상에 단 하나 가득한 너의 향기, 오직 하나뿐인 영원한 나의 향수병. 사랑의 향수병을 만들어줘요. 나는 간직할 거야. 사랑의 향수병을 만들어줘요. 영원한 나의 향수병. 사랑의 향수병을 만들어줘요. 나는 간직할 거야. 사랑의 향수병을 만들어줘요. 영원한 나의 향수병. 사랑의 향수병, 영원한 내 사랑의 향수병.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트로트를 하고 있는 가수 백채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곡 사랑의 향수병, 제가 직접 작사 작곡을 해서 열심히 솔로 활동을 하고 있는 곡인데 노래 좀 괜찮나요? 네. 눈물고개 님이 넘던 이별고개 함께 즐겨주세요. 박수! 다시 우리 천내 미아리 고개 울며 불며 매달리던 눈물고개 오늘날의 현재 미아리 고개 가진 두근두근 내가 더 잘붙이 정말 나의 곱다 여자답게 잘나게 보내는 거야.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생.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도 너밖에 모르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생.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너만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가만히야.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끝없는 더 이상 걷고 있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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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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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잘해 옆에 있을게. 돌리고 돌리고 내 삶은 돌리고 첫눈에 같다고 너 없이는 못 산다고 숫자 세자 맹글리 열번의 사랑아 당신 사랑 이름이 차로차로 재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화려한 퍼포먼스의 대가 신은채 미녀 마술사님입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무시무시합니다. 어우, 칼이 들어가고 있어요. 오, 와우.
아유, 살아 계실까요?
그러니까요. 저 친구 얼굴이 저처럼 변하는 거 아닐까요? 아이고, 막 질러대네.
와.
네, 아유, 다 돌아갔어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네. 내 후배인데. 아유, 정수리까지 찔러대고.
아유, 살아 계신 거예요? 어머, 어머, 발 움직이네, 발 움직여.
<laughs> 네. 와우. 칼이 제법 날카롭네요. 네. 다 뽑았습니다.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다시 한번.
외로운 나에게 정말로 필요해. 나 이제는 외로운 건 싫어. 어서 내게 다가와 나를 사랑해줘. 그것만이 내가 필요해. 다른 것도 난 원치 않아. 그대 지금 어디에, 그대 지금 어디에, 그대 지금 어디에
여기 학교 하나 갔다가 안에 좀 닦어.
어서 빨리 오세요. 오케이 봉사단에게 나 그대 기다리고 있어요. 쏘리. 감사합니다.
멋졌어요.
아이고, 우리 할머니 너무 잘 추시네.
감사합니다, 민프로님. 잘 먹겠습니다. 민프로님 최고.
오야, 다 같이.
한
여자가 떠나요. 너무나 사랑했었죠. 그래요 내 여자예요. 내 가슴 속에서 울고 있는 여자 사랑해요. 나도 울고 있어요. 넌 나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입니다.
희미한 불빛 아래 마주 앉은 당신 언젠가 어디선가 본 듯한 얼굴인데 고향을 물어보고 이름을 물어봐도 잃어버린 이야기가 대답하지 않네요. 자, 다같이. 바라보는 눈길이 젖어 있구나. 너도 나도 모르게 흘러간 세월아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았는지 물어도 대답 없이. 자, 다같이 옥경이 크게 고개 숙이.
마지막으로 행사 처음부터 저희 OK 봉사단이 함께할 수 있게 다 준비해준 저희 대장님이시거든요. 인사말 좀 마지막 인사.
마지막 인사 말씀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신사 아가씨 연출한 신창석 감독입니다.
제가 여러 군데를 다녀봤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봉사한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그리고 항상 마음속에 오케이 좋아를 외쳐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날 때 오케이 좋아. 혹시 기분 나쁜 일이 있더라도 오케이 좋아. 저녁에 주무실 때 오케이 좋아. 마법의 주문입니다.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세상이 사랑스러워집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케이 한번 좋아하세요. 세 번만 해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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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와! 늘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